시월 팔일 음, 화요일 아침 묵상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는 계속해서 요한복음에 나타난 일곱 가지 표적 이야기의 마지막 표적 이야기를 같이 읽고 묵상하려고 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눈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coughs> 그럼 먼저 본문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서 맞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집에 앉아 있었다. 마르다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지금이라도 주께서 하나님께 구하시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나 다 이루어 주실 줄 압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내 오라버니가 살아날 것이다. 마르다가 말하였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은 내가 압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가 예수께 말하였다. 예, 주님. 주님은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말한 뒤에 마르다는 가서 자매 마리아를 불러서 선생님께서 와 계시는데 너를 부르신다 하고 가만히 말하였다. 이 말을 듣고 마리아는 급히 일어나서 예수께로 갔다. 예수께서는 아직 동네에 들어가지 않으시고 마르다가 예수를 맞이하던 곳에 그냥 계셨다. 집에서 마리아와 함께 있으면서 그를 위로해주던 유대 사람들은 마리아가 급히 일어나서 나가는 것을 보고 무덤으로 가서 울려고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그를 따라갔다. 마리아는 예수께서 계신 곳으로 와서 예수를 뵙고 그 발 아래에 엎드려서 주님, 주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르다와 마리아가 중요한 인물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마르다와 마리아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무엇이냐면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것은 음, 불평의 얘기일 수도 있지만 뒤집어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 생각에 주님이 병을 고쳐주, 아무리 심각한 병이라도 고쳐주실 것을 믿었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이들은 주님이 병을 고치시고 기적을 일으키실 분인 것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마르다가 나눈 대화의 이야기들을 따라가다 보면 조금 다른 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또 대화의 주된 상대인 마르다는 예수님의 그런 능력을 믿었고 예수님이 뒤, 맨 뒤에 보면 주님이시고 메시아인 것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 예수님이 지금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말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확신이 없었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냐면 나중에 모든 사람이 부활할 것에 대한 어떤 종교적이고 미래적인 것으로 이해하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어, 나사로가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을 할 때에 그 말을 마르다가 잘 이해하지 못하자 예수님은 또 말합니다. 그 말은 음, 우리가 중요하게 암송하는 구절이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너는 이것을 믿느냐라고 말할 때 마르다는 신앙 고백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신앙 고백 안에도 우리가 천천히 맥락을 따라가 보면 자기 오라버니 나사로가 살아날 것에 대한 말은 없, 그런 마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이 모습을 보면서, 이 대화를 보면서 우리가, 그리고 이 사건 전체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쉽게 이런 결론으로 빨리 달려갈 위험이 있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마리아와 마르다에 대해서 답답하고 믿음 없음에 대해서 음, 평가하고 음, 왜 저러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음, 우리는 저러지 말아야지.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강한 믿음, 음, 능력을 나타내는 믿음, 간절한 믿음이어야지 라고 생각해 버릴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것은 어쩌면 본문이 흘러가는, 본문이 천천히 얘기하는 초점과는 사실 사뭇 다릅니다. 본문 속에서 마르다는 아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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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그녀의 믿음이 변해가는 것을 소개하고 있고, 그 변해가는, 아주 천천히 변해가는 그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조차 야단을 치거나 꾸짖거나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별로 등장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또 한 가지는 이 부분을 비춰보았을 때 우리 자신을 좀 생각해 보면 이런 겁니다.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이런 오해를 하는 거지요. 우리의 생각 속에는 믿음이 좋고 나쁘고 말고는 없어요. 그러나 현실 속에서는 우리는 계속해서 실패와 믿음의 깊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더해져 가는 것들을 경험합니다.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아요. 믿음은 우리의 삶 전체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가고 쌓여져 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라고 말할 때 오해는 어느 날 외부로부터 강력한 어떤 힘에 혹은 우리의 기도가 강력해져서 모든 것을 이루는 천하무적이 되는 그런 것이 믿음이 아니라 오히려 어쩌면 우리들의 삶의 실패와 오해와 여러 가지 모습들 속에서 우리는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믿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발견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마르다처럼 진전되어져 가는 것이 믿음일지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보면 우리가 종종 교회 안에서 어, 믿음이 좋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세기를 원합니다. 혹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누가 믿음이 좋은가라고 말하면 그 간절한 기도 속에 병도 낫고 성공도 하고 또 삶의 태도도 바꾸고 하는 그런 놀라운, 그래서 그것들을 잘 해내고 그것들을 간절히 해내고 그것들을 많이 해내는 그것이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우리는 죽은 자도 살리시는 주님을 믿고 살아야 한다라고 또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를 책망하고 다시 거기로 돌아오라고 강권하는 설교들 속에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경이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건 맞습니다. 주님이 그런 능력을 가지신 분이고 죽은 자도 살리실 수 있는 분인 것을 말하는 것은 맞지만 조금 더 오늘 말씀이 우리를 이끄는 것들로 천천히 들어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건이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표적 이야기를 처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표적은 그 사건이 얼마나 크냐, 대단하냐, 놀라우냐라는 것, 그것이 목표가 아니고 그 사건을 통해서 무언가를 가리킨다. 그러니까 손가락을 보지 말고 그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했을 때 오늘 이 나사로 사건은 이 사건 이후로 결국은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가시는 예루살렘 입성과 또 고난주간의 시작, 이렇게 되어지는 장면 속에 놓여져 있는 사건. 그러니까 이 사건이 가리키는 달이, 달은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을 얘기하시는 겁니다. 이 사건은 주님의 부활 사건을 가리키는 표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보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 경험, 지식을 훌쩍 뛰어넘는 도약, 비약이 필요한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그리고 성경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 경험, 지식, 그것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그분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그분의 어떤 깊음, 그, 그 파도로, 그 물로 우리를 초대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힘이고 우리가 키워내야 될 믿음의, 우리가 커진 믿음의 능력으로 그렇게 한다라고 생각하면 곤란하다라는 거죠. 그것이 가능한 것은 우리의 믿음이 커졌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 믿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두려워하고 마르다처럼 의심하기도 하고 오해하기도 하고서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들을 기다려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다시 설명해 주시고 달래기도 하시고 야단치기도 하시면서 우리의 믿음들을 빚어가시는 그분, 선한 목자이신 그분이 계시다라는 사실, 거기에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믿음을 가진 자로서 사-, 가져야 될 태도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가진 믿음, 그것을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된다. 여전히 연약함 가운데 있고 여전히 힘든 가운데 있고 여전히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오해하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함부로 그것을 휘두르거나 평가하거나 지적하는 일로 사용하면 안 된다. 혹은 그것을 나를 드러내는 어떤 것으로 자랑하거나 사용하면 안 된다. 힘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 왜요? 우리는 그 힘의 근원인 예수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그들과 똑같고 여전히 오해하고 여전히 실패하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힘있고 가치 있고 용기를 낼 수 있는 것은 여전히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자랑거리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의 삶을 대할 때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이 무기를 자주 마구 휘둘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향해서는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러나 세상의 그런 어려움들 속에 우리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마음으로 당당하게 우리의 삶들을 살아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런 균형을 지키는 일들이 우리에게 믿음의 길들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 균형을 지키고 이 균형 가운데 내 믿음의 크기와 능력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지켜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주시는 은혜로 오늘 하루도 때로는 힘차게, 때로는 용기 있게, 그러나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주님, 음, 저희들이 너무나 자주 오해하고 실패하는 부분, 마치 그것이 내 것인 양, 내 믿음의 자랑거리인 양, 혹은 내가 믿음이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양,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오늘 다시 너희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것, 너희가 힘있게 걸어갈 수 있는 것, 너희가 어떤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을 수 있는 것, 그것은 너희의 삶의 세밀한 곳에 내가 너희를 돌보고 있고 지키고 있기 때문이다. 나를 믿고 용기 내서 걸어라. 나를 믿고 힘내서 가라. 나를 믿고 너희 자랑하지 말고 겸손하게 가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이 믿음의 길을 통해서 얻는 기쁨을 누리는 삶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